자, 오늘 해볼 게임은 GTA 온라인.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GTA.
안녕하세요.
말후라입니다. 일단은 아파트 밖으로 나가기. 어우, 멋져. 오늘도 법을 준수하며 살아가볼까? 사람들이 많아. 오늘 무슨 대화를 하고 계시나? 안녕하세요. 마드씨? 조용히 하세요. 아니 마드씨 때문에 내 이웃들이 역시 이 동네 정겨워. 또 차 멋져 보이는데? 안돼. 오늘은 법을 잘 지키며 살아가야 돼. 아, 내 차 저기 있다. 한번 타보자. 어우, 내 차 오랜만에. 아니 내 차인데. 아, 잠깐만. 아, 나 좀 가격하는 자였구나. Go home, man? 잠시만. 준법신문으로서 악랄한 난폭운전 잡아버려. 법을 잘 지키며 그래, 도망가?
멈춰.
일로와.
이 자식, 이 자식.
어딜 일어나. 차 생겼다. <laughs> 여기가 어디야? 자, 마치 들판의 말처럼 이족보행하는 말입니다. 좋아. 히치하이킹. 저기요. 이거 차가 많은데 차 하나만 세배겠습니다. 내꺼. 법을 잘 지키며 살아가야 돼. 일정 속도를 지키면서 이 차를 한번 따라가 봐야겠어. 어? 신호. 아니 이 사람 뭐게? 지금 횡단보도를 지금. 아, 못 참겠다. 나와보세요. 이게 아닌데? 도망가. 경찰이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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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생각을 해보자. 잠깐만, 이렇게 있으니까 좀 간지나는데? 차 좋아 보이시네요. 감사합니다. 버스다. 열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내가 버스 운전사. 아주 평화롭구만. 가자. 이건 도망가. 도망가! 등드름. 등드름 하나 더. 제가 쫓기고 있어가지고요. 잠시만요. 빌릴게요. 감사합니다. 따돌려졌네? 아, 돌려줄게요. 돌려줄게요. 자, 여기 갓길 주차. 어때요? 완벽하죠? 이걸로 화 안 풀릴까요? 오케이, 오케이. 화 풀리셨네. 다리에 힘이 풀리셨네. 도망가. 그 차 좀 한번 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한번 내려보실래요? 감사합니다. 제가 차 정비해드릴게요. 자, 정비소가 여기다. 차를 고쳐주겠습니다. 이 색깔 너무 마음에 드는데? 뭐 엔진 좀 갈아볼까? 머플러. 오, 좋아. 폭발물? 개조가 불가능하다고요? 할 거예요. 연락을 해볼까? 폭탄 폭파. 통화 중이야. <laughs> 나는 병원에서 어떻게 살아나는 거지? 저기 누가 서 있는데 한번 가볼까?